방벽을 배치했다.
나쁜 놈들을 찾았어.
방벽 활성. 네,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방벽이 불안정하다. 전방에 적 포탑이다.
방벽 씌웠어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적의 포탑 이론을 반박했다. 거점을 차지하겠다.
쳐볼까?
가세요.
다인 슈쟁을 이스타.
거점을 점령합니다. 제 옆으로 오세요. 들어가십시오.
즐겁.
제대로 싸워보지. 계속 덤비시지.
방벽이 곧 갈라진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방벽 씌웠어요.
방벽이 소멸했다.
덤벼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방벽 씌웠습니다. 별거 아니군.
이 선율은 대체 뭐야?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들어가십시오.
불장난 좀 쳐볼까?
쳐볼까?
이렇게 쉬울 수가.
놈들이 살아났어.
증기 배출을 시작한다.
전방에 적 포탑이다.
가세요. 적 포탑 제거.
미안하다.
제대로 싸워보자. 아건 오빠가 떠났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치료받아.
두 명 동시 처치.
벗어날 수 없다. 방벽 씌웠어요. 간지럽지도 않고.
방벽을 올려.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이게 데드락의 적 포탑 파괴.
방벽이 곧 부서진다.
실례 좀 하지.
들어가십시오.
방벽 씌운다.
내 의지를 느껴봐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방벽 씌웠어. 겨우 그 정도냐.
앞으로 나오시지.
적의 포탑 이론을 반박했다.
악당들이다. 조심해.
불장난 좀 쳐볼까?
마음껏 덤벼라. 내 의지를 뒤를 봐.
와, 와.
방벽 씌웠어. 뭘 망설이시나.
방벽을 배치했다.
쳐봐. 봐. 아건 오빠가 떠났지.
적 포탑을 파괴했다.
엄살 부리지 마.
점수 영 대 일. 전투 준비.
두 번, 세 번, 아니 네 번은 다시 검토해라.
가세요.
정신 차려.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야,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적을 발견했다.
방벽으로 와라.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미안하다.
방벽 씌워 제대로 싸워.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충전 중.
공격받고 있어요.
내 의지를 느껴봐라. 덤벼라.
적 출현.
방벽 간지럽지도 않군.
잠깐 눈이나 붙여.
방벽 활성.
이제 괜찮을 거야.
내 의지로 가십시오. 모두 거점으로 이동하십시오. 뭘 망설이시나. 쳐봐.
절 막을 순 없죠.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공격에 대비합시다. 있는 힘껏 덤벼보 거점을 점령합니다. 제 옆으로 오세요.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나 불붙었어.
방벽 씌웠습니다.
궁극기 충전 중이다. 내 의지다.
덤벼라. 별거 아니고.
도와주세요.
وريهم قوتك.
치료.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빠가 이게 인력이라는 거.
대가를 치를
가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뒤를 조심해요.
중력이 느껴. 방벽 방벽 활성.
나갑시다.
방벽 씌웠습니다.
치유 뒤는 나한테 맡겨.
제대로 싸워. 들어가십시오. 저 불붙었습니다. 우리를 승리로 이끌겠습니다. 가세요. 덤벼라.
어디가 아프세요? 적이 절 공격해요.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거점을 차지하자.
마음껏 싸우세요.
거점을 차지하자.
방벽 활성화. 방벽 씌웠어. 들어가. 예, 더 쳐봐. 이럴 수가 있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시간 다 됐어.
대가를 치를 뿐.
제대로 싸워보자.
이런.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덤벼라.
엄호해주세요.
충전 중. 아곤 빠가 떠났지. 벗어날 수 없다.
추가 시간.
나이다.
넓적해졌군.
우리 다시 싸워요.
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이야.
승리.